2024년 대한민국 정치의 중심에서 터져 나온 10대 뉴스. 윤석열 대통령 비상계엄 선포와 탄핵 논란. 대한민국 정치사에 충격을 안긴 사건, 대통령의 탄핵과 비상계엄. 전 국민의 시선이 여기에 집중됐습니다. 4월 총선에서 여당 대패. 민심의 큰 반전. 4월 총선에서 여당이 대패하며 정국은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명태균 게이트와 김건희 여사 공천 개입 의혹. 또 다른 권력형 비리, 명태균 게이트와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 의혹이 대한민국을 흔들었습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 피습 사건. 정치인 신변 안전의 빨간불. 이재명 대표 피습 사건으로 국민 모두 충격에 빠졌습니다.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탄핵 소추안 발의. 정치적 대치의 연속, 국회는 다시 한번 격랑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우주항공청 개청. 꿈을 우주로. 대한민국 우주항공청이 개청하며 새로운 미래를 열었습니다. 의대 정원 증원 갈등. 의료계와 정부의 충돌. 의대 정원 확대 문제로 치열한 논쟁이 이어졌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거부권 행사 25차례. 전례 없는 숫자 25번의 거부권 행사. 윤석열 대통령과 국회의 팽팽한 줄다리기가 이어졌습니다. 여야 갈등 심화로 인한 도돌이표 국회. 국회는 진전을 못하고 도돌이표처럼 같은 갈등만 반복. 국민들의 피로도는 최고조입니다. 북한의 대남 쓰레기 풍선 살포. 긴장감 고조. 북한의 도발로 남북 관계는 더 험난해졌습니다. 2024년 한국 정치의 파란만장했던 한 해. 다음 뉴스에서도 확인하세요.